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칠 일 동안 컴퓨터를 안 꺼가지고 바람의 나라 하느라 이제 오늘은 좀 꺼, 휴식기 좀 줘야겠어요.
나 세 명밖에 안 보이거든? 반대 옥상? 뭐 안 써? 너무 꿀딱인데? 예?
헤헤, 나왔죠.
아, 뭐야, 여기 있네.
여기라는 거야? 내 앞에?
어, 갔네, 빠졌네.
요 뭔가 요 컨테 안에 있을 것 같아 이 새끼. 이 갓나 새끼. 없네.
어.
담벼락 같은데 엎드려 있기가 주특기라고 이런 애들. 어?
아니, 그냥 올라가시네.
이것 봐. 아니 진짜 이런 애들 심리를 내가 존나 잘한다니까. 어?
와, 이거 약간 찰리와 초콜릿 공장 느낌인데?
아니, 그리고 참고로 존나 안 보인다.
이거 풀떼기 먹어도
이제 식생에 그냥 가리, 가리기만. 나 이거 이거 한번 유아이 끄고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있어도 존나 안 보여.
돼. 어, 잘 보여. 어, 방금 보인다?
보이는데?
쏘리.
응. <clears throat>
왼쪽 사운드.
어, 기절?
바위에 있는 거 아니지?
기절이야. 내 앞에 사운드.
사 번, 사 번.
좀만 버텨줘. 나 가마가 올라가고 있어.
내 앞에 사운드 세 개. 농담 아니다?
여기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핑?
여기 하나 보여. 여기절?
아,
끝이야?
한 팀 끝.
알겠어.
한 팀 더 있어. 두 팀 더 있어. 두 팀. 두 팀이야. 내 앞에.
나 리바 딸 거야. 나 리바 딸 거야. 천천히 해. 푸시하지 말고.
잘 안 보이긴 하네.
약 있어?
뭐야, 엠투 아.
이, 있어, 있어, 있어.
엠투 어디야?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팀 아닌 것 같아.
나 뒷각 크게 보고 있을게.
정확하게.
저기 능선 삼 번. 삼 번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
마이크 꺼져 있니 혹시?
안 꺼져 있을걸?
구상 좀 주겠니?
일로 와봐.
나에게? Give me 구상, 플리즈.
몇 개였는데 너? 얘 약방 쪽으로 하나 진행했다.
제로.
오른쪽으로. 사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 막혔어.
유정 도와주자.
하나는 리조트 안으로 들어갔다.
블루핑 한번 찍을게.
여기서 가보.
자리 존나 좋은데? 여기 지붕 찍히는 거 조심해.
님들 이 번 집 없어요. 오시면 돼요.
여기 싸운다 내 쪽.
야, 뭐야? 내 뒤에. 내 뒤에 왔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 투택, 투택. 이건 안 되네? 이건 안 되네? 아, 미지 형 찌를 수 있다. 나 이거 살려줘.
깨끼. 안 될 것 같다 뭔가.
안 돼? 안, 안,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아, 씨. 와.
오, 뭐야?
족같. <laughs>
이걸?
뜨뜨야 잘 들어, 잘 들어.
진짜 씨발.
뜨뜨 잘 들어. 음.
아, 씨. 족같은 소리 하지 마. 사기 떨어지니까. <laughs> 이 쓰레기.
점수 떨어져도 돼. 난 들려 올린다. 때로 끝나면 안 돼. 어, 여기 완전 바뀌었네.
오른쪽 집에 있고 요 웨이에도 있었다.
앞에 사운드 많이 나오고.
오고 있었다. 다미나 웨이에 아까 다, 백업하기 전에
집 나오는 거 막으면 되겠다. 너무 우동차.
여기 집에 있었어. 총소리 조심해. 이번
어어.
이번? 너 거기 지키고 있어. 나 오른쪽 오는 거, 오는 거.
갈게 유지형.
핑바위.
흰바위 하나 기절.
내가 사운드 두 개.
유지 쪽 사운드 두 개라는데?
뒤로 빼봐.
아, 이... 어, 안 보여.
다미나 여기, 여기 와줘야 된다.
아, 폭 던져놨어.
나, 나 삼.
간다?
야, 사운드 두 개. 야 가면 안 돼? 나 아버지, 아버지 출근했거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왔어. 하나 기절. 왼쪽으로 오는다. 앞에 찌를게.
어, 안 보여.
앞에 찌를게.
내가 먼저 갈게.
바위?
어디 갔어? 사운드 두 개였는데 분명히.
이거 아래.
집, 집.
아씨.
위치?
집에? 집, 집, 집. 이 층으로 빠.
나 아웃 서클 막으면서 들어가고 있다.
나 이거 뮤정 도와주러 갈게. 왜 나한테 박히지, 총알이?
저기 셋. 여기 셋, 여기 셋.
테라스 나왔다. 일 번 테라스. 폭 하나 넣어줄게.
일 번이다. 일, 그 지하층에 있지 않았어? 일 층?
이 층, 이 층 엎드려 있어 지금.
안 뒤질 리가 없는데? 저렇게 폭 넣었는데?
엎드렸어 방금. 내가, 내가 봤어. 기어서 들어갔나 본데?
잘 쏘네. 왼쪽으로 일단 한번 가가지고 손 돌리자.
와, 씨, 진짜 저기 쏜 줄 알았어.
뭐야?
아, 못 살고. 이거 뜻대야 내가 방금 뒤에 피킹한 거다. 뒤에 집에서 나왔었어.
어.
일 층. 어디가 바라, 바라보는 그 문이야? 이게 필드에서 들어갔다.
얘 일 층에 있다. 뜨뜨 아직 여기.
네, 네, 그 일 층에 있어요. 뜨뜨 자리 in circle.
나 얘 보다 갈게. 얘 어디로 갔는지.
아,
내려갔어, 내려갔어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담벼락.
밑으로?
네, 형님. 네.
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사 번, 사 번. 사 번 담벼락.
여기 있어, 지금 삼 번.
어, 나 보고 있는 거 같은데?
아, 아직 있다. 어, 맞아, 맞아.
아, 봐, 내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아니, 아직 있는데?
내 머리 봐줘, 뮤지 형, 내 머리 봐줘.
오네.
잠깐만.
아니, 나 못 봐, 거기. 요, 여기 왔다. 나 잠그는데, 얘네?
형님, 얘네.
없네.
방금 스르르 오른쪽 위에 아니야? 지붕 같은 데 아니야?
지붕, 지붕이야, 지붕, 여기. 이, 이,
형 강. 어, 뜨뜨 앞에 있다.
아, 이거 쓰기가 좀 아까운데? 반대 탐.
푸시가 안 돼.
이거 푸싱하고 싶은데? 나 섬광 하나 넣을게, 잠깐만.
바로 앞에 하나
어딘데?
아, 이거 에임이 미스 났다, 이거는. 어, 지금 안 본다.
보고 있다.
봤어? 나이스. 왼쪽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나 버리고. 이 층이야, 이 층. 파다 이 층.
그 바위디. 형 방금 바- 바위디. 어, 그 나무, 나무랑 바위디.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아, 근데 사녹이 재미있는데 나는?
아니야, 그냥 서클을 잘 들어가서 재밌는 거야, 내가 봤을 때.
그런가? 아니 맵이 존나 재밌는데 나는 뭐 아, 뭔가 잘 안 보일 것 같아. 그리고 식생이 너무 우거지지 않아?
솔직히 말해 존나 안 보여.
아 리얼 존나 정글이라 이 능선 싸움이 존나 재밌는데 나는? 이게 원래 약간 진한 초록, 찐 초록색이라 엎드려도 사람 좀 보였잖아. 두 번 연속 나오네. 좋다니까? 이러면 좀 족같은데.